무속인도 사람이다. 올마이티TV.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월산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 좀 하고 싶어서요. 주변에서 자살하시는 분도 많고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도 너무 많고 어, 아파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도 들고, 새벽 한 시, 두 시까지는 상담이 가능하거든요. 또 외국에 계신 분들이 늦게까지 또 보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자살하지 마시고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저랑 조금 이야기하고 힐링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제가 요게, 요 시간을 좀 주세요 라고 했거든요. 저도 병원에서 그때 뭐 죽는다고 얘기했었고 그만큼 건강 상태도 안 좋았는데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면서 좀 좋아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저랑 좀 노, 놀아요. 놀고 수다 떨고 욕도 같이 하고 또 울고 웃고 하다 보면 기분이 좋아질 수 있으니까 제발 자살하지 마시고요. 자살하는 이유 중에서도 심적으로 괴로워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성 문제 때문에, 금전 문제 때문에, 그죠? 주변 사람 문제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 또 이야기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풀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게 또 있다. 인간 문제 때문에 힘든 거는 돈을 쓰게 되면 그게 또 없어질 수가 있고, 또 돈 문제에서는 사람을 잘 만나면 또 문제가 해결되는 방법이 있거든요. 제가 기인까지는 아니라도 같이 놀아줄 수 있고 아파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줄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 중에서 꿈에서 가위 눌린다고 하시잖아요. 가위 많이 눌리고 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방법도 있고, 또 머리를 만약에 이렇게 위쪽으로 두셨다면, 북쪽에 머리를 두셨다면 남쪽으로 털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안에서 잤다면 바깥으로, 아니면 방을 바꿔보는 것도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늘풍수라서 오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그 박물장수님한테 부적을 살 때 많이 사놓거든요. 그래서 오시는 분 중에서 많이 힘들다면 제가 막 공짜도 막 주고 그래. 그 중에서 제가 효과적인 게 이거 식칼 모양으로 된 부적이 있거든요. 이, 이거 진짜 가위 눌리면 베개 속에 넣든지 아니면 잡고 자시는 분도 있던데 베개 속에 넣는 거 좋거든. 아니면 이불 속에 넣거나 그렇게 하시면 좀 꿈자리 사납지 않아요. 가위 눌리지도 않고 괜찮아지니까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좀 기분이 많이 안 좋으시면 아까 친 삼재 부적처럼 신장칼 넣는 것도 괜찮고, 또 예전에 제가 보여줬던 이게 제가 할아버지한테 받았다는 우천검 있거든요. 이 우천검도 좋아요. 그래서 어, 요런 것도 지니시면 내가 조금 신장에 도움이 되고 뭐 건, 마음이 건강해지고 기운이 좋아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 또 기운이 좋아지는 색깔도 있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년, 생년월일 적어주시면 제가 좋아지는 색깔 몇 가지 가르쳐 드릴 수도 있으니까 아시죠? 오픈 톡방에 보시면 무료 타로 치시면 저 나오거든요. 아니면 올마이티비 뭐 댓글 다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 달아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저희 전화번호 다 뜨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하시는 것도 방법이 있으니까요. 제가 돈을 벌겠다 이런 마음이 아니고요. 요 고비만 넘어가면 더 잘 될 수 있으니까 이 고비를 저랑 같이 넘어보시는 건 어떨까 하고 제가 이렇게 글을 한번 남겨봅니다. 부족하지만 그래도 예쁘게 살아갈 수 있는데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구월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요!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제가 봐서는 십구 년도에 너무 힘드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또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이 힘드시니까 다 오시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것 같고요. 하지만 내년 이천이십 년도에는 그 수고했는 만큼 다 없어지고 좋은 기운만 다 들어오실 거거든요. 그래서 기운 딱 내시고 내가 된다 된다 해야 되는 거고 좋다 좋다 해야 좋아지는 거잖아. 된다, 좋아진다, 할 수 있다, 그런 마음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면 좋겠고요. 재수도 가득하시고요. 금전운, 사업운, 연애운까지 대박나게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